박근혜 대통령님 인신감금, 불법 인신감금 1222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 1222일째 되는 날에 우리의 처음을 생각해 봅니다. 2016년 10월 JTBC 태블릿 PC로 시작된 그 광풍, 촛불 광풍, 그리고 깜짝 놀라고 분노해서 거리로 뛰쳐나온 우리 태극기 애국 국민들, 그리고 지금 우리 공화당이 8월 30일이면 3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8월 3일로 제2기 지도부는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2기 지도부가 출범한 지. 이 한 달 동안 우리공화당 당원님들은 무엇을 지켜보셨고 무엇을 기대하셨고 무엇이 충족되셨는지 지도부 입장에서 참으로 궁금하고 염려도스럽고 일말에 안도도 하면서 걱정이 됩니다. 우리공화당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라고 대한애국당 출범 때부터 규정했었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일제히 깨닫기 시작하고 계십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대한애국당, 우리공화당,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그렇게 투쟁해온 그 시간 동안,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은 무효다, 불법 사기 탄핵이다, 즉각 석방되셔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우리의 주장이 국민들의 귀에 다시 한번 새겨지고 있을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해봅니다. 불의에는 꿈쩍 안 하시는 듯이 보였던 국민들께서 재산권, 내 재산, 내 아파트, 내 집이 위협을 받게 되니 그 불이익에 지금 꿈틀꿈틀 국민들의 분노가 치솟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좌파라기보다는 전체주의 공산당의 망령을 뒤집어 쓴 이 공산 세력, 아직도 분단 상황에 있는 북한에 있는 저 김정은 세습 독재 세력과 다름없는 이들의 멘탈에서 모든 것이 비롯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대차 3법 그 악법에 대해서도 국민의 재산권을 침탈하고 국민의 재산 빼앗는 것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거침없이 행하는 이 전체주의 파쇼 세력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은 이 시점에 무엇을 해야 할지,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는데 과연 우리는 어떻게 어떤 강력한 힘으로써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몰락을 우리가 가속화시킬 수 있을 것인지 참으로 빠르고 참으로 열심히 고민해야 될 시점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공화당 2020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우리공화당 당원으로서 살아간다는 것, 2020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우리 공화당이라는 이 역사적 엄중한 책임이 너무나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는 지금 이 시점입니다. 우리 공화당으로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우리공화당 지도부로서, 우리공화당 당원으로서 문재인 정권의 몰락 앞당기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 1222일째 감금당하고 계시는 대통령님 즉각 석방을 위해 우리가 처한 자리에서 우리의 이 시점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이상입니다.